네, 안녕하세요. 운중고등학교 각 학급 자치회장님들, 부회장님들. 자, 이번 달 학급 자치회의, 내일 있습니다. 그죠? 예, 그래서 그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학급 자치회의를 진행하면 될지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주제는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한 창의적 체험학습 제안하기입니다. 예. 자, 요 주제는 사실 학생자치회에서 회의해서 결정한 것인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예, 코로나19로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그죠? 친구들 간의 어떤 고립감도 많이 증가했고, 또 이제 주로 이제 교실 수업이 계속 진행이 되다 보니까 또 무기력한 학생들도 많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행복한 학교 생활을 만들기 위해서 학생들이 주도하는 그런 교육 과정들이 또 뭐가 있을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시간을 빌어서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협업하는 능력 여러분들 있으시죠? 자, 그것을 여러분들이 보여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교육과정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시도는 사실 굉장히 큰 시도입니다. 예, 다른 학교에서는 잘 하지 않은 그런 시도인데, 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내게 되면 학생 자치회에서 그거를 검토를 하고, 그리고 또 학교의 선생님들께 건의를 하고 해서 내년도의 또 교육과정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어떤 친구들은 아우, 2학기에 좋은데, 아이고, 2학기 하면 안 됩니까? 라고 하는 친구들 있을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학교에서는 다 모두가 지금 검토를 하고 있지만, 지금 학교에서는 정해진 학사 일정이 있죠. 그것도 그렇고 또 계획에 없는 일정을 넣게 되면 겨울방학을 또 연기해야 되는 그런 무리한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고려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다 잘 듣고 학교에서는 결정을 할 것입니다. 자, 그 점 여러분들 그 학급에 잘 전달을 해 주십시오. 학급 회의 진행 방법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그 학년 교무실에 전지하고 사인펜을 가져다 놓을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전지 한 2장, 그 다음에 사인펜 가져다가 그게 아이디어 포스터거든요. 이걸 먼저 칠판에 부착을 하고 사인펜을 준비를 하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아마 저기 담임선생님께서 안내 동영상을 틀어주실 거예요. 그럼 모든 학생들이 함께 듣고 보고, 그 다음에 구글 클래스룸 홈베이스에 설문조사를 참여를 합니다. 뭐 1분이면 끝날 겁니다. 그래서 이거 휴대폰이 필요하겠죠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치회 시작하기 전에 휴대폰을 친구들에게 미리 쉬는 시간에 나누어 줬으면 좋겠습니다. 휴대폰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나면 거기서 바로 결과를 여러분들이 조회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아, 우리 반은 이러이런 게 많이 나왔구나. 이런 결과가. 자, 그걸 기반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각 학급에서 기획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기획하는 어떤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부회장님 또는 서기가 아이디어 포스터를 완성을 해서 시간이 끝나면 제출하면 되겠습니다. 학급별 아이디어 포스터, 뭐 어떻게 만들으라는 거지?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학급회의 진행 방법, 요것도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 캡처를 해주세요. 예, 그러고 이제 학급회의 할 때 참고하면 좋겠죠, 그죠? 자, 요것도, 친구들한테, 아, 요런 거 그릴 거야, 요런 거 요렇게 할 거야 라고 미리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뭐 예시입니다. 예시. 어디까지나 예시예요. 예, 뭐 제목, 당연히, 제목이 있어야겠죠, 그죠? 제목. 자, 그 다음에 반을 꼭, 여러분들, 써줘야 되겠습니다. 반을. 자, 그 다음에 이제 목적, 그 다음에 뭐 기간 써야 되겠고요. 장소, 뭐 검색을 해봐도 좋고요. 뭐 대상, 뭐 한 개, 학년 다일 수도 있고, 우리 반만일 수도 있고요. 뭐 이동 계획도 있으면 좋겠죠. 식사 계획, 뭐 비용도 여러분들이 대략, 써보면 되겠습니다. 그냥 뭐, 이 정도 될 거야 라고 추측을 해서 하면 되겠죠. 멀리 가는 프로그램, 또 뭐 많은 계획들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일수록 비용이 올라갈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제, 이 프로그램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한번, 세워보면 좋겠습니다. 자, 성과 보고도, 이거 끝나고 그냥 뭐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가 보고를 작성을 한번 해보겠다. 그래서 또 그걸 가지고, 학교에서는 이제 평가를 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세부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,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 가지 친구들의 아이디어가 나올 겁니다. 가서 이러이러한 활동도 해보자. 이런 거 할 때 이러이러한 걸 하면 되겠습니다. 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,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사인펜으로 자유롭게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
자, 각 학급별로 열심히 기획을 해보시고요. 참고로 학생 자치회에서 우수작을 학년별로 두 반씩 선정을 해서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많은 친구들 또 잘 참여를 해주기 바랍니다. 자, 행운을 빌겠습니다.